친구들 안녕. 오월 십일 어린이 예배를 시작할게요. 우리 예배를 여는 찬양 두 가지 찬양 한번 불러보아요. 첫 번째로는 Fixing My Eyes on You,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일어서서 불러보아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I won't turn left and I won't turn right. I will not stray from the path that's right, but I'll keep on seeking and keep on reaching. Follow, follow, follow Jesus Christ. I won't turn left and I won't turn right. I will not stray from the path that's right, but I'll keep on seeking and keep on reaching. Follow, follow, follow Jesus Christ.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Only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Only you. I won't turn left and I won't turn right. Will not stray from the path that's right, but I'll keep on seeking and keep on reaching and follow, follow, follow Jesus Christ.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Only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I'm fixing my eyes on you. Only you. I won't turn left and I won't turn right. I will not stray from the path that's right, but I'll keep on seeking and keep on reaching and follow, follow, follow Jesus Christ. Follow, follow, follow Jesus Christ. Yeah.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선생님이 지금 먹을 걸 가져왔어요. 뭐냐면, 자, 여기 빵에 이렇게 peanut butter를 바르고, 우와. 그리고 선생님은 peanut butter 위에다가 이렇게 딸기잼 젤리 바르는 걸 좋아해요. 짜잔.
와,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peanut butter 샌드위치가 됐는데 우리 다니엘이랑 어딘이, 다니엘하고 어딘이 이거 peanut butter 샌드위치 좋아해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맥스, 맥스는 어, 학교 가서 lunch 시간에 어, 이 peanut butter 샌드위치 먹어본 적 있어요? 엄마가 이거 lunch 싸준 적 있어요? 음, 그러면 우리 에린이, 우리 지호, 에린이랑 지호는 학교에서 lunch 시간에 어떤 음식을 먹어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물론 우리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를 못 가죠? 하지만 학교에 간다 생각을 해보고 음, school lunch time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야, 너무너무 즐거운 lunch 시간이 되었어요. 학교에서 lunch 시간이 되면 막 식당으로 가죠? 식당에 가서 school lunch를 먹는 친구들도 있지만 또 어떤 친구들은 집에서 싸온 도시락을 먹기도 해요. 자, 이렇게 peanut 샌드위치를 싸온 친구들도 있어요. 어, 나는 peanut butter 샌드위치를 참 좋아하긴 하는데, 음, 생각해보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매일매일 peanut butter 샌드위치네. 아우, 또 이거야? 이거 너무 지루하잖아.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그쵸? 그리고 아이고, 어떤 날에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샐러드가 lunch로 나오네. 이런 날에는 우리가 불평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 lunch에 숨겨진 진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바로 도시락, lunch는 엄마나 아빠가 싸준 도시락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 엄마 아빠가 우리를 보살펴주고 돌봐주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음식을 마련해주고 우리가 학교에 갈 때 운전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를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내가 옷을 입을 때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죠? 누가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고 누가 우리 친구들 곁에 늘 있죠? 바로 우리 엄마 아빠죠? 부모님이죠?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이 성경책 안에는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 이 성경책 안에서도 부모님에 대한 사랑, 부모님에 대한 공경과 효도는 아주 중요한 내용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인물들도 모두 부모님을 공경했다고 해요. 그러면 이 성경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구죠?
누가 가장 중요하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만민의 왕이시잖아요. 하지만 예수님도 우리와 같이 사람으로 태어나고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태어나서 오셨을 때 예수님은 엄마 마리아와 아빠 요셉의 가정에 태어나셨어요. 즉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땅에서 육신의 부모님은 마리아와 요셉이었다는 얘기예요. 친구들, 예수님이 어렸을 때는 어떻게 부모님을 대했는지, 나처럼 우리처럼 가끔 말도 안 듣고 어, 부모님한테 떼도 쓰고 그러지는 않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어린이 예수님을 만나보러 가볼까요? 오늘의 말씀을 읽고 성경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어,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아요. 하나, 둘, 셋. May your father and mother rejoice. May she who gave you birth be joyful. Proverbs chapter twenty-three, verse twenty-five.
부모님을 공경한 예수님. 네 부모를 즐겁게 해드려라. 너를 낳아주신 분을 기쁘게 해드려라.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친구들, 우리가 배운 십 계명에서도 어, 다섯 번째로 나와 있는 계명을 한번 볼까요? Honor your parent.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나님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많은 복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께 말이나 행동을 예쁘게 하고 또 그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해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왕이신 예수님은 아주 낮고 천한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태어나셨죠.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 어머니는 마리아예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헤롯 왕을 피해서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이집트로 피난을 갔어요. 그러다 헤롯 왕이 죽은 이후에 예수님 가족은 다시 돌아와 나사렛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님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누가복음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해요. 예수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부모님의 말씀에 잘 순종으로 따르는 착한 어린이셨대요. 부모님께 순종을 잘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도 아주 열심히였어요. 예수님께서는 나이를 한 살 더 먹을 때마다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사랑이 자라났어요. 이런 예수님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사랑스러워했어요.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의 직업은 목수였어요. 목수의 일은 육체적으로 참 힘들고 고된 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요셉이 하는 목수의 일을 도와드렸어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아버지의 일을 도왔는지 이웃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대요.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공경하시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때를 기억하나요? 십자가 밑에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어머니와 제자 요한이 와서 슬퍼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에서도 슬퍼하고 있는 어머니를 보시면서 마음이 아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요한에게 어머니를 돌봐줄 것을 부탁하신 말씀이에요. 요한은 그때부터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머니 마리아를 극진히 모셨다고 해요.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 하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주님은 밤 늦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제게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해요. 예수님께서 부모님을 온전히 공경하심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해요. 나의 어머니와 아버지를 즐겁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의 어른들에게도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모님과 어른을 공경하는 사람들을 눈여겨보시고 그들을 높여주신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잘 알겠지만 부모님은 언제나 자신들보다는 여러분들을 더 많이 생각해요. 우리는 그런 부모님의 사랑에 언제나 감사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해요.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이죠? 맞아요. 오늘은 Mother's Day죠? 한국에서는 오월 팔일을 어버이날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남은 하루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부모님께 좋은 일하고 효도하는 하루가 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약속할 수 있죠? 네, 그렇게 믿을게요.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저에게 좋은 부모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부모님이 저를 사랑하는 만큼 저도 부모님을 사랑할게요. 그리고 하나님, 부모님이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할게요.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새로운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The Lord's Prayer. Matthew chapter six, verse nine to thirteen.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친구들, 음, 우리 친구들 Ten Commandment 십 계명 다 기억하시나요? 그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이 바로 Honor your parents 였죠? 이때 이 honor, 오늘 배운 이 공경이라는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내가 감사하고 내가 언제나 고맙고 또 소중한 사람에게 좋게 말하고 또 좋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선생님이랑 게임 하나 해봐요. 선생님이 말하는 게 만약에 이게 공경하는 행동이면 agree. 그리고 공경하는 행동이 아니면, 이게 공경하는 행동이 아니면 disagree 라고 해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Agree, disagree. 첫 번째, doing what dad says right away. Is it agree or disagree? One, two, three. Agree. 잘했어요. 이번 두 번째. 짠. Throwing a fit if you don't get what you want. Is it agree or disagree? One, two, three. Disagree. 자, 다음 문제.
Eating your dinner with thankfulness. 하나, 둘, 셋. Agree. 자, 다음. Complaining about what mom cooked for dinner. One, two, three. Disagree. 음, 다음 문제 볼게요. Telling your mom that you love her. One, two, three. Agree. 잘했어요. 그 다음. Praying for your parents. 하나, 둘, 셋. Agree. 자, 이번엔 마지막이에요. Telling other people your dad is not nice. <laughs> 이거는 하나, 둘, 셋. Disagree. 잘했어요, 친구들. 어때요, 친구들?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고 우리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지 좀 알겠죠? 음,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내주는 숙제는 바로 오늘 하루 동안 세 번, 세 번 이상 부모님께 효도하기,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을 해보는 거예요. 선생님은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요. 이거 보이세요? 청소기. 어, 내 방을 한번 청소해보는 거예요. 아니면 내 장난감 청소하기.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만들었던 게 뭐였을까요? Peanut butter 샌드위치죠? 엄마 아빠께 아주 간단한 샌드위치, peanut butter 샌드위치 같은 거 한번 만들어서 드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가장 잘 할 수 있는 일, 바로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기. 그리고 아, 이거는 보이나요? 식사하기 전에 꼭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기. 그리고 이렇게 이쁜 종이에다가 컬러링을 해서 감사 카드를 만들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몇 가지 해보기라고 그랬죠? 꼭 세 가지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붙인 다음에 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얘기한 것 말고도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에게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생각해 보고 오늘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부모님 정말 오늘 기뻐하시겠죠? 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길 바래요. 우리 그럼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